음악을 뭘 틀지? 닉 뿌이치치? 몰라. 진격의 거인? 이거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괜찮은데? 아, 그리고 목이 왜 이렇게 자꾸 아픈지 모르겠어. 목이 요즘 아파요. 큰일 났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모래먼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킹덤 졸잼이지. 그리고 아, 다오킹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호텔 딴 데 잡았습니다. 흰색 옷이 더 이뻐? 아, 오늘 드릭슈님 안녕하세요. 아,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아, 아까 라면 하나 먹었어. 컵라면 하나. 한동안 베트남에 살아야 돼요. 왜냐면 한국 들어가면 다른 나라 못 나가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외국인 안 받아요. 자국민도 안 받는데. 그리고 이제 저 푸꾸옥에서 제가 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푸꾸옥에서 코로나가 한번 터졌기 때문에 푸꾸옥에서 호치민 들어가려면 뭐 격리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살짝 들었거든요. 근데 격리는 안 해도 되나 봐. 내가 그 전화해봤더니 3월 7일 이전에 들어온 사람들은 강제격리 이런 거, 자가격리 이런 것도 필요 없대. 그리고 3월 17일, 아, 3월 7일 이후로 들어온 사람들은 강제격리를 시작했대요. 강제격리를 했었고 14일 동안 했고, 그리고 그 격리 끝나면 이제 자유로운 몸이 되는 것 같더라고. 네, 날씨는요 따뜻합니다. 푸꾸옥에 머물면서 연장 가능하진 않고 아마 호치민 한번 가야 될 거예요. 왜냐면 대사관이랑 그 비자 대행업체가 호치민에 있을 거야. 푸꾸옥에는 없지. 100% 없지. 한 달만 연장하라고? 무조건 세 달짜리야. 한 달짜리가 없어졌대. 없어졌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비자? 아니, 60만 원 주고 내가 하는 건데. 세 달짜리밖에 없대요. 한 달, 원래 한 달짜리가 있었는데, 아, 내가 보여줄게. 아, 내가 이거 업체랑 얘기한 건데, 이거 보여줘도 되나? 아, 이거 어차피 정식 업체니까 뭐. 봐봐. 원래 3개월 비자로 입국하셨으면 1개월만 더 연장 가능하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법이 바뀌어서 비용이 올라갔습니다. 3개월 더 연장 가능하며 비용은 60만 원이고 현지 사무실로 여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60이나 해. 원래 내가 알기로 현지에서 하는 건 40만 원 정도라 들었는데, 40만 원이라 들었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법이 비싸가지고 60만 원으로 올랐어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에서 다른 나라로 가면 베트남 다시 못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 60 싸게 하는 방법 없나요? 라고 물어봤어. 물어봤는데 없대. 천풍 12번 받아야 돼. 당일 연장은 안 되고 나 내 느낌상 한 4월, 만약에 내 4월 한 10일 정도? 4월 8일 정도 들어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내가 4월 20일까지 비자니까 그래도 못해도 한 10일 정도는 여유를 두고 해야 되니까. 아우, 수원찌끄님이 또 12개 선물 너무나 감사합니다. 직접 대사관 찾아가면 싸다고? 근데 그거 준비해야 되는 게 엄청 많을걸? 베트남 말도 안 통하는데 뭐 준비해야 되고 뭐 써야 되고 뭐 써야 되고 뭐 써야 되고 막 이러는데, 어차피 이거 60만 원이 있잖아? 얘네 베트남한테 줘야 되는 돈이 한
다올 아몬드님이 별풍선 52개를 선물했습니다. 다올 아몬드님이 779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40만 원에서 50만 원 될 거야. 아, 다이아몬드님, 아, 두근두근 와꾸와꾸 덕기덕기 핫 welcome to 우니쿠몰 핫듀 우니우니 우니우니. 52개 너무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 대사관 홈페이지에서도 정리 다 돼 있고 신청해보라고 하시는데, 이거 어차피 하는 비용이 한 40만 원 될 거야. 그리고 얘네들이 한 10만 원에서 20만 원 떼어먹고, 이거를 내가 해서 방송을 안 하고, 아, 전자에 묻혀. 방송 전자에 좀 줄일게. 확실한 건 아니지만 하루 방송, 이게 내가 비자를 신청한다고 해서 하루에 끝날지 이틀에 끝날지 내가 확실히 몰라. 오늘 여기 갔다가 오늘 또 저기 갔다가 오늘 저기 갔다가, 형님들 오늘 좀 피곤해서 방송을 못 하겠어요. 또 저기 갔다가 어제 다음날 형님들 뭐 이거 서류가 불충분해서 안 된대요. 한국에서 또 뭐 서류를 받아야 된대요. 또 갔다가 또 받았다가 서울에서 한국에서 서류 받고 뭐 하고 뭐 하고 다 이래버리면 못해도 이거 비자 하는데 한 3, 4일 걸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업체에 맡기는 게, 나는 방송하고 이 사람들 돈 주고 하는 게 제일 속 편해. 여행사 사장님, 아, 거기 벌구 형님. 그래, 맞아. 컨텐츠 생각해야 되는데.
아실 수도 있는데 그 형님은 그거잖아. 여행사잖아. 비자 담당 업체가 아니잖아. 업체가 내가 봤을 때 한 10 먹을 거예요. 10 정도 먹을 거야. 예, 업체가 10 먹어요, 10. 야, 나 호치민 가야 돼. 난 4월 8일쯤에 가려고 생각 중이야. 왜냐면은 20일이 마지막이니까 21이? 22인가 20인가 마지막이야. 그래서 2주 정도 남기고 들어가야지. 왜냐면 토요일, 일요일 빼고 나면은 한 10일 정도는 여유 잡고 들어가야 되니까. 사장님 만나서 상의해버려. 아이, 그 비자는 잘 모르시지. 아, 사장님의 비자를 혹시 아시는 분이 있을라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사장님이 아는 업체가 있으면은 거기서 좀 더 싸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을 것 같기도 하네. 생각해보니까. 지인분 있을 수도 있겠다. 사장님 커넥션 한번 해봐야겠다. 지인분 있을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얘 빨리빨리 안 오냐? 사장님 커넥션으로 해가지고 좀 싸게 해봐야겠다. 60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사장님도 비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실 텐데. 네, 아니, 돌싱이에요, 돌싱. 아, 앙이라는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앙이라는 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뭐 10분 정도 늦나 그러네. 3시 반까지 오라 그랬거든요. 60 비자 개비싸다. 근데 비행기 값이라고 생각하면, 뭐, 비행기 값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아, 잠을 못 자서 목이 너무 뻐근하다. 형님들 좀 누워있을게요. 아, 눈빵 좀 하자. 와, 잠을 못 자서 너무 뻐근하다, 진짜. 60만 원 투자해서 6천만 원 벌 수 있다고요? 야, 60, 야, 내가 뭐 메이저냐? 60만 원 투자해서 6천만 원 벌게? 60만 원 투자해서 600만 원 벌겠다, 씨, 세 달에. 아, 아침 좀 설쳐가지고, 아. 나 돌싱 아니야. 돌싱. 올 때까지만 누워있을게요, 형님들. 죄송합니다. 잠이 안 왔어요. 낮에 뭐야. 8시 15분에 일어나가지고, 아, 그다음부터 잠이 안 오더라고. 아, 씨. 그래가지고, 아, 뭐 할까, 뭐 할까 하다가 비자 알아보고, 뭐 알아보고, 만득님 방송, 만득이 형 방송 보고 그래가지고, 잠을 못 잤지.
솔로로 1000명씩. 비자 60만원 싫어요. 방금 제가 메시지 보여드렸잖아요. 비자 60만원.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 안 해. 막 별풍선 떠달라고 막 거짓말 안 합니다. 만들기 방송 어땠냐? 잘 지내냐고요? 아, 맨날 그 교통방송만 하던데. <laughs> 아, 개수빠님 안녕하세요. 비자가 원래 현지에서 하는 게 비싸요. 현지에서 연장하는 게 한 40만 원이라고 들었거든요. 옛날에 제가 얼핏 듣기로. 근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법이 바뀌면서 60만 원으로 올랐대. 한국에서 베트남 비자 발급은 이제 도착 비자라고 해가지고.